안녕하십니까, 케이카 양진식입니다. 오늘은 트럭 수출이 가능한 조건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식은 97년부터 맥시멈 2006년까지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왜 고연식 2007년, 2008년, 2009년까지는 왜 수출이 안 될까요? 그건 수입국에서 고연식 차량은 과세를 높이 합니다. 한마디로 세금이 비싸서 차량 가격이 높아지니까 수출 경쟁력이 없는 겁니다. 수출 가능한 트럭은 마이티 2.5톤, 3.5톤이고요. 현대 4.5톤, 5톤입니다. 그리고 현대 8톤, 9.5톤, 현대 11.14톤, 현대 8톤, 25톤, 마이티 덤프트럭 가능하고 24.5톤 덤프트럭, 그 다음에 25톤 덤프트럭이 가능합니다. 현대 트랙터는 가장 인기 있는 차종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항상 매입하는 건 아니지만 볼보, 스카니아, 벤츠 트랙터도 트랙터만 가능하고요. 덤프도 간혹가다 대우 덤프도 수출이 가능합니다. 대우 노부스 5톤도 항상 매입하는 건 아니지만 수출이 가능하고요. 현대 5톤, 8톤, 현대 크레인 11톤, 25톤, 그 다음에 청소차, 탱크로리, 분뇨차, 스카이, 크레인, 그 다음에 냉동 탑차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진 포스팅입니다. 현대 5톤 덤프네요. 덤프 사진이 보이고, 쓰레기 수거차 2004년 5톤 보입니다. 요것도 수출 인기 차종입니다. 크레인은 항상 인기죠. 현대 5톤 크레인 1997년 겁니다. 현대 8톤 윙바디, 아주 인기 있는 차종이고 제가 매입을 많이 하는 차종입니다. 윙바디 차량은 8톤 윙바디가 물량도 많고 또 매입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25톤 카고 트럭이 있고요. 2003년입니다. 25톤 탱크로리 2002년입니다. 탱크로리는 예를 들어 휘발유차나 경유차는 뭐 항상 가능한데 아스팔트유를 실는 탱크로리는 저희가 탱크를 고철로 처리하고 top 부분, 헤드 부분만 나갑니다. 덤프트럭 25톤 2005년입니다. 덤프트럭은 항상 인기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현대 트럭이 수출이 되는데 덤프트럭은 매물이 귀하다 보니까 대우차도 수출이 됩니다. 마이티 2.2톤 2002년식이네요. 마이티 3.5톤 스카이차, 특장차죠. 스카이차도 인기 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냉동탑 2007년인데 요거 가능하고요. 현대카고 5톤 99년 네, 환영합니다. 현대 5톤 탑차도 가능하고 2005년 또 집게차도 가능합니다. 집게차 가능한데 집게차는 저희가 탈착해서 고철로 처리할 때도 있고 수요가 있으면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97년 16톤 현대 분뇨차가 보입니다. 오늘은 수출 가능한 트럭에 대해서 포스팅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